안녕하세요. 마중이의 미국 생활입니다. 퇴근 무렵부터 비가 내렸어요. 비는 밤새 들어왔죠. 그리고 조깅을 하려고 아침에 일어나 보니 이렇게 예쁜 아침을 선물로 받았어요. 오늘 저는 간단하게 호두를 가지고 음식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저의 음식은 보통 설탕을 많이 사용하지 않아요. 대신 벌꿀을 사용하는데 오늘도 간장하고 벌꿀로 다소 간단하게 호두를 볶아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제 어린 시절 기억의 조각을 꺼내볼까 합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고 영상에 들어갈 나레이션 작업을 위해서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는 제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생기면서 여러 가지 기억들을 다시 되짚어볼 기회가 많아졌어요. 그리고 그 어릴 적부터 쌓여왔던 모든 기억의 조각들이 좋은 방향으로 또는 다소 억지가 섞인 행동으로 어른이 된 저의 모습에 그대로 비춰지는 것을 여러 번 느낍니다. 문득 회사 동료가 생각나는데 그도 이제 50이 훌쩍 넘은 중년이 되었네요. 그는 중학교 때쯤 미국으로 이민을 와서 미국 중부에서 학창시절을 보냈다고 하는데요. 동양인으로서 겪어야 했던 여러 가지 에피소드를 이야기하면서 다소 불안하고 위태로웠던 사춘기 시절에 대해서 여러 번 언급했었어요. 그가 이야기해 주었던 일화 중에 특히 이민 초기에 정신없었던 시절 그의 학교 점심시간에 대한 이야기가 기억에 남아요. 그의 점심은 식빵에 딸기잼을 바른 샌드위치가 전부였는데 그는 그 샌드위치를 몇 년간 먹어야 했었고 정말 진절머리 난다고 표현했었어요. 그리고 그 흔한 우유팩 하나도 사서 마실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다른 친구들의 군것질을 바라만 봐야 했었다고 했어요. 학창시절 흔히 일어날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닐까 싶지만 어른이 된 그는 요즘 흔치 않은 장지갑에 현금을 일정 부분 채우고 다니면서 점심시간에는 몇몇 동료들과 가스스테이션에 있는 마켓에 가서 음료수와 과자 같은 군것질거리를 사서 돌아오고 그 과자를 자신이 먹기보다는 주변 동료들과 나누는 모습을 여러 번 볼 수 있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저는 그의 학창시절에 그리 넉넉지 않은 기억이 이제 어른이 된 그의 행동에 비춰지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여러 번 했었어요. 어린 시절을 회상해보면 그런 비슷한 일화는 저에게도 있었어요. 저의 다섯 식구는 단칸방에서 오랫동안 생활했었고 아주 당연한 것으로 알고 있었어요. 저희 가족은 제가 초등학교 4학년 때쯤 논밭이 있었던 서울 변두리에서 시내로 이사를 왔어요. 그리고 얼마 후 저는 친구 집에 숙제를 하러 간 적이 있는데 침대와 책상이 있던 그 친구 방을 보고 저도 내 방이라는 걸 갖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정확하게 기억이 나진 않지만 저는 어머니에게 방을 가지고 싶다고 이야기했고 어머니는 그때 현실적인 어려움을 이야기해 주셨던 것 같아요. 그때 처음으로 저희 가족이 가난하다는 현실을 깨닫고 속상해했던 기억이 나네요. 중학교에 가서야 남동생과 방을 함께 쓰게 되었지만 사내아이 둘이 함께하는 시간은 편안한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눈만 뜨면 집을 나와 저녁 식사 시간이 돼서야 돌아오곤 했어요. 당연히 공부하는 담을 쌓은, 그러니까 부모님이 보시기에 그리 자랑스러운 큰아들은 아니었던 거죠. 그리고 딱히 혼자만의 시간이라고 거창하게 포장하고 싶진 않고 그저 집에 들어가기 싫어서 광화문 교보문고 같은 곳으로 걸어서 몇 시간씩 돌아다니다가 늦게 집으로 들어간 적이 많아요. 성인이 되어서도 저는 틈만 나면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려고 노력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다소 특이한 행동이었지만 잠시 직장을 쉬는 동안에는 특별한 이유 없이 서울역으로 가서 길기호 기차를 타고 낯선 간이역에 내려서 시골길을 걷다가 돌아오는 무모한 일상을 반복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무작정 북한산이나 북악 스카이웨이를 올라가서 한참을 앉아있다가 내려오는 일도 자주 있었어요. 물론 주머니 사정이 좋았다면 더 먼 곳이나 더 멋진 곳에서 시간을 보냈겠죠. 시간이 흘러 저도 가족이 생겼습니다. 작년에 저희 가족이 조금 작은 집으로 이사를 했어요. 생활하는데 불편은 전혀 없는데 이전 집에 있었던 조그만 저만의 공간을 포기해야 했어요. 그 공간은 저만의 컴퓨터가 있었고 가끔 내려가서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고는 했어요. 새로운 곳으로 이사와서 처음에는 잘 몰랐는데 1년 정도 살다 보니 이런저런 상황에서 어쩌다 잠시 혼자 있고 싶을 때가 있더라고요. 그때마다 저만의 그 공간이 그리웠어요. 문득 예전에 읽었던 소설이 생각나네요. 한국인 작가 패티김의 I am OK라는 소설을 보면 남편을 잃고 사춘기에 접어든 아들과 힘겹게 생활하는 한국 이민자 가정이 비춰집니다. 사춘기의 아들은 어머니를 안쓰럽게 생각하면서도 돌아가신 아버지의 빈자리를 차지하려는 다른 아저씨를 경계하며 어머니를 지키려 하지만 이민생활에 생활력 있는 남성의 의미를 깨닫고 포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어머니의 미래에 걸림돌이 된다는 오해를 하면서 괴로워합니다. 그리고 아들은 평소에 눈여겨보았던 쉘터 365라고 붙인 텐트를 어렵게 구입하면서 가출을 하게 됩니다. 아들은 버려진 빈 건물에 쉘터 365를 치고는 그 작은 공간에서 잠시나마 자신의 선택에 동기를 부여하면서 자신이 없어야 엄마가 자유로워질 것이라 자기 방어를 합니다. 하지만 아들은 자신이 지켜줘야 하는 엄마가 곁에 없고 사랑하는 어머니에게 상처를 주었다는 상실과 실망, 그리고 후회를 하게 되죠. 청소년을 대상으로 쓰여진 소설은 엄마와의 재회로 끝이 나지만 아들이 보는 어머니의 모습, 어머니가 이해하기 벅찼던 아들의 사춘기, 그리고 자신의 몸 하나를 숨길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고 도망친 아들의 선택 등이 이 소설이 독자에게 주는 여러 가지 메시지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성인이 되고 가장이 된 저 역시 어린 시절의 여러 가지 결핍과 그리움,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난 특별한 감수성이 만들어낸 저만의 독특한 세계를 가지고 있는 것은 틀림없는 듯 하니까요. 하지만 이런 결핍이라든지 감수성에 대한 저만의 해석도 어쩌면 망상이었을 수도 있었다는 것이라고 깨달은 아주 우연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젯밤 새벽녘에 아들이 악몽을 꾸었다며 제 옆으로 쏙 들어왔어요. 이불을 덮어주고 다독여 주었죠. 괜찮아, 아빠가 있잖아 라고 이야기해 주었어요. 오랜만에 아들 숨소리를 옆에서 들으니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면서 문득 내 방을 가지고 싶다고 투정 부릴 때 어머니의 속상함이 느껴지는 듯 먹먹함을 느꼈어요. 어쩌면 어머니도 제가 어릴 때 그렇게 불쑥불쑥 찾아와 애교를 부리면서 아들 노릇을 해주길 바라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시커멓게 다 자란 아이가 불쑥 이불 안으로 들어오면 불편하셨겠죠? 그런데 개미의 속도 모르고 자기 방을 가지고 싶다고 투덜거리는 아이보다는 적어도 품에 안기려고 하는 아들이 조금은 더 사랑스럽기는 하지 않았을까요? 지금 생각해보면 저는 경제적으로 그리 넉넉하지 못했던 시절을 보낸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런 환경에 늘 불평하면서 그때는 알지도 못했던 내 안에 부족한 무엇인가를 채우기에 바빴던 것 같아요. 부끄럽다는 생각이 계속 드는 건 왜일까요? 이제 소망이 하나 생겼어요. 제발 추하지 않게 그리고 현명하게 늙어가기를 희망해봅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